드디어 최종 결전의 전입니다. 이번에서는 보스는 없습니다. 대신 적을 전멸시켜야 합니다. 기본적으로 퀘스터즈는 체력이 높고 이번은 오십 기가 등장합니다. 여기는 일 회차도 일 탄 클리어가 가능하겠다라는 생각이 든 맵입니다. 사이버스터로 사이플래시를 돌려줍니다. 열혈 멀티 액션을 매번 사용해줍니다. 솔직히 매번 일 탄 클리어가 가능할 줄은 몰랐습니다. 적당히 격추시키다 보면 적들의 증언이 나옵니다. 왜 열혈을 썼는데 한 놈은 죽고 한 놈은 안 죽었을까요? 이게 생방은 아니지만 제한 플레이에 절대 조작은 없습니다. 격추 실패했으니 리셋. 세이브를 안 해서 다시 처음부터 시작합니다. 또 격추 실패. 원인은 퀘스터즈 병의 가드였습니다. 일반 병의 가드는 생각도 못했습니다. 적들에게 탄력을 걸어주는 바이탈 다운을 사용해주면 해결됩니다. 조금만 격추하면 오십 기 격추를 하게 됩니다. 다음이 최종화입니다.